오늘 또 찾아주셨는데, 네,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찍는 거 다 정리해서 찍는
여러분 존경합니다. 오늘 좋은 날이죠. 4월 달에 첫 번째 일요일을 맞이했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온 이유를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내일 대한민국의 노래 잘하는 가수 몇 사람이 미국에 가서 25일 동안 활동을 하는데 미국에 우리 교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주호 가수, 은날개 가수, 하나 가수 이 사람들이 가서 25일 동안 미국을 전역을 돌아요. 전역은 다 못 돌지만 오늘 신고를 왜 드리냐면 이 자리는 대한민국 서울에서 음악을 잘하시는, 가요를 잘하시는 훌륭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신고 겸 왔습니다. 이 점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파고다타운이 좋은 이유는 1번, 첫 번째는 쾌적한 분위기, 넓고 깨끗하지요. 여러분 앞에가 송해거리죠. 송해 선생님 앞에 그렇죠? 8년 전에 파고다타운의 박길성 회장님이 동의서를 6,700명을 받았어요. 송해거리를 만든 주역자가 바로 파고다 공원의 우리 회장님과 20여 명의 종사자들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요. 자, 존경하는 여러분, 저는 이름은 고재일이고 주옥이 동생을 좋아하는 이유는 2002년도 아시아에서 금상을 받았어요. 왜? 연주 겸 노래를 잘한다고 해서. 그래서 이런 주옥 우리 마스터 옆에서 말씀드리는 것을 저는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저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만은 노래 5,000곡을 만드신 반야월 선생님을 모셨던 고재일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주옥이 동생 반갑네요. 노래로 우선 신고해드리겠습니다.